안녕하세요. 이빵심입니다. 실제로 준비해갔던 제빵기능사 실기 준비물 품목을 알아보겠습니다. 가계량할 때 필요한 도구입니다. 우동그릇 소, 우동그릇대, 종이컵대, 종이컵 소, 숟가락, 쟁반. 종이컵 소는 5개 정도, 나머지 그릇들은 3, 4개 정도 챙겨가시면 됩니다. 계량 전 정리 시간에 미리 가계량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두시면 편해요. 위생복입니다. 조리복 상의, 하의 대체용인 앞치마, 조리모와 머리망, 실핀. 조리복 하의는 작업하기 편한 바지를 입으시되 가급적 흰색이 가루가 묻어도 안 보여서 좋습니다. 조리화는 작업하기 편한 깔끔한 운동화를 신으시면 됩니다. 조리도구입니다. 고무주걱, 나무주걱, 베이글 익힐 때 사용합니다. 붓, 온도계, 젓가락, 빵 도넛 튀길 때 사용합니다. 가위, 칼, 봉투, 쓰레기를 담거나 모카빵 비스킷 냉장 휴지할 때 사용합니다. 행주, 오븐 장갑, 둥근 scraper, 일자 scraper. Scraper는 2개 정도 시험장에 구비되어 있는데 스텐 scraper 하나, 일자 하나가 있어서 둥근 scraper는 꼭 챙겨가세요. 짤주머니, 밤식빵 위에 쿠키 짤 때 사용합니다. 김장 비닐, 비닐은 발효할 때 하나씩 나눠주는데 중간 발효 때 더 필요해서 사용했습니다. 펜, 키친타월, 분무기, 테프론 시트지, 빵색이 많이 났을 때 위에 덮어서 구워줄 수 있어요. 자, 확실히 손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제과 기능사보다 준비물이 많이 적습니다. 모든 짐은 테이블 아래에 두어야 하기 때문에 옷이 너무 두껍거나 짐이 너무 많으면 작업하기가 불편합니다. 헤라나 밀대 등 웬만한 도구들은 시험장에 구비되어 있습니다. 큐넷 홈페이지에 등록되어 있는 지참 준비물 품목도 한 번씩 확인해보세요. 제빵기능사 실기 준비물 품목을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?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댓글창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